안녕하세요. 쌍치베리 농장입니다. 블루베리 혹파리 방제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희는 올해 혹파리와 나방류 피해가 동시에 확인되면서 정말 실전 같은 방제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현장에서 바로 확인한 흔적과 방제 방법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끈끈이 트랩 설치 중 날 벌레가 하나 붙었더라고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익숙한 모습. 작년에 당했던 블루베리 혹파리였습니다. 그 순간 직감했죠. 바로 신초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일부 묘목의 순 끝이 말리고 성장이 멈춘 모습. 잎을 열어보니 유충과 배설물 흔적까지. 그리고 어떤 묘목은 잎이 갉아먹힌 흔적도 있어서 파밤나방 같은 나방류 유충 피해도 함께 확인됐습니다. 바로 피해 신초는 가위로 일정량 잘라서 비닐봉투에 밀봉하고 하우스 밖에서 소각했습니다. 이게 혹파리 확산을 막는 1차 방제예요. 작업 중 가위는 수시로 소독했습니다. 물과 락스를 1대1 비율로 섞고 휴대용 미스트통에 넣어서 칙칙 뿌려주는 방식입니다. 묘목 간 교차 감염 방지를 위해 꼭 필요합니다. 혹파리는 1회 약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10일 내에 3회 방제를 계획했어요. 사용 약제는 아타라, 런닝맨, 응애스타. 각각 혹파리, 나방류, 응애류 방제 목적이고 20리터 물통에 정해진 양을 희석해서 등짐 분무기로 뿌렸습니다. 잎이 갈킨 흔적이 있는 나방류 해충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런닝맨 약제는 혹파리뿐 아니라 파밤나방 같은 나방류 유충 방제도 함께 가능합니다. 혹파리 방제는 예찰순 제거 약제 반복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방제 도구 소독도 절대 빼먹으면 안 됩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저희 쌍치베리 농장의 실전 경험이고 농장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각 농가에서는 자가 조건에 맞춰 조정 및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